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입니다. 지은이 에릭 와이너, 옮긴이 김하연, 출판사는 어크로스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내가 이 여행에서 만난 다른 철학자와 마찬가지로 에피쿠로스는 정신뿐만 아니라 신체를 가진 철학자였다. 그는 인간의 신체에 최고의 지혜가 담겨 있다고 믿었다. 에피쿠로스는 경험론자였다. 그는 우리의 감각을 통해 오로지 우리의 감각만을 통해 세상을 알 수 있다고 믿었다. 감각이 완벽하지 않을지는 몰라도 그 밖에 다른 믿을 만한 지식의 원천은 존재하지 않으며 이와 다른 말을 하는 사람은 착각을 한 것이나 무언가를 팔고 있는 것이다. 에피쿠로스는 자신의 감각을 갈고 닦았다. 그는 인간 행동의 훌륭한 관찰자였다. 그는 아테네인을 관찰했고 어느 곳에서나 충분히 가진 사람들을 보았다. 충분한 음식, 충분한 돈, 틀림없이 충분한 문화. 그런데 왜 그들은 행복하지 않을까? 인도에서 보낸 3년 동안 간디는 내 속에 스며들었다. 어떻게 그러지 않을 수 있었겠는가? 간디의 사상은 아니더라도 그의 이미지는 돈이며 건물벽이며 온갖 곳에 다 있었다. 심지어 한 전화기 회사는 간디가 전화기를 들고 있는 사진을 그려놓았는데 거대한 소화기 때문에 간디의 작은 머리가 더욱 작아 보였다. 모한다스 간디는 이력이 다양했다. 법정 변호사, 채식주의자, 사두, 실험가, 작가, 국가의 아버지, 들것을 들고 옮기는 사람, 명상가, 중재자, 잔소리꾼, 교사, 학생, 전과자, 유머가 넘치는 사람, 보행자, 재단사, 시간을 잘 지키는 사람, 선동가. 하지만 무엇보다도 간디는 투사였다. 그는 영국과 싸웠고 편협한 외국인 및 인도인과 싸웠다. 목소리를 내기 위해 싸웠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싸움은 싸우는 방식을 바꾸기 위한 싸움이었다. 물론 간디는 궁극적으로 폭력 없는 세상을 꿈꿨지만 그런 세상이 곧 도래할 가능성이 낮다는 것을 알 만큼 현실적이기도 했다. 그때까지는 우리는 더 잘 싸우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간디는 부당한 법에 복종하는 것을 남자답지 못한 행동으로 여겼다. 그런 법에는 반드시 맹렬한 힘으로 저항해야만 한다. 비폭력적 힘으로 말이다. 간디는 그러려면 진정한 용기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다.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디에 용기가 더 필요한 것 같은가? 대포 뒤에서 적을 조각조각 날려버리는 것인가? 아니면 웃는 얼굴로 대포 앞에 서서 조각조각 찢기는 것인가? 내 말을 믿어도 좋다. 용기와 남자다움이 없는 남자는 절대로 수동적인 저항자가 될 수 없다. 간디는 폭력을 혐오했지만 그가 폭력보다 더 싫어한 것이 있었으니 바로 비급함이었다. 둘 사이에서 골라야 한다면 간디는 폭력을 선택했다. 비급한 사람은 남자가 아니다. 그러므로 간디의 진정한 목표는 인도의 잃어버린 남성적 힘을 인도만의 방식으로 되찾는 것이었다. 간디는 그렇게 하면 자유가 자연히 따라오리라 믿었다. 공자에게 묻고 싶은 것이 하나 있다. 정말로 인간 본성이 원래 선한 것이라면 왜 세상은 이토록 잔인할까? 징기스칸에서 히틀러까지 인류의 역사는 피로 쓰여왔다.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걸 텔레비전을 틀거나 노트북을 열면 공자님도 아실 거라고요. 뉴스에는 온통 나쁜 소식뿐이다. 테러 공격과 자연재해, 정치 싸움. 친절은 휴업 중이다. 또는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인다. 친절은 우리가 발견하든 발견하지 못하든 늘 그 자리에 있다. 하버드 대학의 고생물학자 스티븐 제이 굴드는 이 현상에 거대한 비대칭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한 번의 악랄한 사건은 1만 번의 친절한 행동으로 상쇄될 것이다. 우리는 길가에서, 집에서, 뉴욕시 지하철에서 이런 친절한 행동을 매일매일 목격한다. 한 나이 많은 여성이 11월의 추위를 이겨내고 동네 다람쥐들에게 먹이를 준다. 회의 시간이 늦은 회사원이 가던 길을 멈추고 싱글맘의 장본짐을 차로 옮겨준다. 한 손에 스케이트보드를 든 10대가 주차요금 징수기의 시간이 끝나가는 것을 보고 25센트 동전 하나를 밀어넣는다. 유습거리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이런 평범한 친절이 존재하지 않거나 영웅적이지 않은 것은 아니다. 이런 셀 수 없이 많은 작은 친절의 힘을 기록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 우리 의무이자 거의 성스럽기까지 한 책무라고 굴드는 말한다.
냉철한 과학자인 굴드는 선함을 기록하는데 실용적인 이유가 있다고 보았다. 친절은 귀하게 여기면 더욱 늘어난다. 친절에는 전염성이 있다. 도덕적인 행동을 목격하면 신체적이고 감정적인 반응이 촉발되어 흘러넘친다. 친절한 행동을 목격한 사람은 더욱 친절하게 행동하게 된다. 최근 있었던 여러 연구에서 증명된 현상이다. 모든 진실은 구불구불하다. 니체가 말했다. 모든 삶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모든 것이 지난 후에야 과거를 돌이켜보며 서사를 매끄럽게 다듬고 패턴과 의미를 부여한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모든 것이 지그재그다. 여백도 있다. 과거의 자신을 막 모습을 드러낸 미래의 자신과 갈라주는 텍스트 사이의 빈 공간, 이 여백은 무언가가 누락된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여백은 무언가의 가도기이며 우리 삶의 흐름이 방향을 바꾸는 지점이다. 니체에게는 그런 분기점 중 하나가 일찍 찾아왔다. 라이프치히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하던 니체는 어느 날 고서점에 잠깐 들르게 된다. 그는 어떤 책 한 권에 특히 마음이 이끌렸다고 회상했다. 바로 쇼펜하우어의 걸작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였다. 보통 니체는 책을 구입하기 전 고민을 많이 했다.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다. 집에 돌아온 니체는 소파에 몸을 던지고 그 정력적이고 어물한 천재가 나에게 영향을 미치도록 두었다. 니체는 기뻤다. 그리고 큰 충격을 받았다. 여기서 나는 병과 건강을, 망명과 피난처를, 지옥과 천국을 보았다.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은 니체는 신학이었던 전공을 언어와 문학을 연구하는 문헌학으로 바꾸었다. 그리 대단한 변화처럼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루터교 목사의 아들이자 손자였던 니체에게는 저항의 행동이었다. 니체는 잘 나갔다. 24살의 나이에 스위스 바젤 대학의 고전 문헌학 교수로 지명되었다. 하지만 이 행복한 시기는 길지 않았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